어디야? 거기 가는데? 400 약간
갑자기 떨리는 건 뭐예요, 갑자기?
왜 떨려?
어?
왜 떨려?
장 보는 설렘 때문인가?
장 보는 거 같이 장 보는 거 처음이다.
아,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운전하느라고.
괜찮아.
이따가 또 잘 부탁해.
예. 나 손 진짜 땀 많다.
그거?
나.
괜찮아. 촉촉한데.
<laughs> 오른쪽에 와줘.
응?
이거 오른쪽에 와야 돼.
맞아, 맞아.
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여기? 이런 거 하나 살까?
어.
우리 <laughs> 뭐야?
비상용을.
왜 나 못 만들까 봐?
<laughs> 아니.
뭐 먹을래? 알탕. 하고. <laughs> 여기. 다진 마늘.
아, 다진 마늘 고추장 챙겨왔거든? 거기에 밑에 다진 마늘 있을 거야, 아마.
아니, 그래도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.
못 믿겠니, 나를?
<laughs> 아니, 더 써야 될 수도 있잖아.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. 어딨어?
여기.
아!
여기. 여기.
당근.
앞만 보고 가고 싶어가지고. 이거 아니야, 이거?
되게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진짜 뭔가 신혼 같은 느낌?
뭐를 이제 만들어야 될 거를 다 적어서 왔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거 보면서 사러 다니는데 누구랑 이렇게 장을 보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고, 예. 그때야 조금 실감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아요.
자. 윤서는 근데 뭘 좋아하나? 여기 한번 가볼까? 저 연보라! 윤서 좋아하겠다. 연보라 좋아한댔어.
저거 있을걸 아마? 근데?
어? 있다고?
저거랑 저것도 있어.
아니, 요거. 요거.
아, 이거 봐. 봤어요? 이니셜 써 있는 거?
요렇게. 딱 요렇게. 너무 이쁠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연보라 그때 좋아한다 그래갖고.
응, 맞아. 통화할 때.
제가 이제 남자애를 키우다 보니까 항상 여자 옷을 보면 딸 있으면 내 아이도 이런 거 입었을 텐데 막 이런 거. 근데 딱 봤는데 연보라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으로 아이 옷, 이렇게 여자 아이 옷 이렇게 사봤어요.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<laughs> 느낌이.
그냥 너무 이제 저 말고 제 이제 저희 딸까지 챙겨주는 거가 그냥 기분이 조금 묘하다고 할까요? 그냥 좀 묘한 느낌이 좀 <laughs> 있어가지고 네, 그랬었던 것 같아요.
돌싱글즈 시즌 6.
설레는 모먼트가 필요하다면
구독, 좋아요,
알림 설정까지 채널 돌싱글즈!
돌싱글!
Be a better taste after everything I faced. Oh.